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5장 9절에서 14절입니다. 에스더서 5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다들 건강하시죠? 이제 곧 5월입니다. 5월이면 사실 교회 사역 가운데 굉장히 분주하고 바쁜 그런 달입니다. 어린이 주일도 있고 또 어린이 주일이 지나면 어버이 주일도 있고 어버이일이 지나면 주일이 지나면 스승의 주일도 있고요. 특별한 행사를 준비하기도 하고 1박 2일로 어딜 다녀오기도 하고 외부에 소풍을 가기도 하고요. 부서마다 부서마다 이것저것 하나하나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치르는 그런 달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 이후로 참 누구 어떤 사람에게도 다가가는 것이 쉽지 않은 그런 것이 어려워진 사회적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사람들 만나기도 어렵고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목요일부터 연휴의 시작이라고 하는데 이 기회 통해서 어디에 계시든지 안전하게 지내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조금 답답했던 마음들이 조금은 풀어질 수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수요일마다 에스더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만의 태도에 대해서 함께 주의 깊게 보고 그 삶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3장의 말씀을 통해서 죽음을 각오하고 하만에게 절하지 아니하는 모르드개에 대하여서 함께 나눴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누구에게도 다른 신에게도 절하지 아니하는 그 모르드개의 신앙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때 모르드개가 절하지 아니한 것 때문에 유대인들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3장 12절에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가 작성되었고 왕의 반지로 인을 쳤습니다. 이제 그 조서가 온 나라 각 지방에 보내어질 것이고 12번째 달인 아달월 13일에는 모든 유대인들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게 될 것이다 라고 3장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각 역조를 통하여서 다 전달되어 나갔고 이미 전달된 수산성은 성이 그 성 안에가 어지러워졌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자 모르드개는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대성통곡합니다. 이제 자신도 죽고 모든 유대인들이 다 죽게 돼요. 심지어 에스더도 죽을 위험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대하여서 이제 에스더가 모르드개 삼촌이 굵은 베옷을 입고 대성통곡을 하고 있으니 이 일이 무슨 일인지를 알아보게 됩니다. 그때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전합니다. 어떻게 왕 앞에 나아가서 부탁하여서 자기의 민족 즉 유대인들이 죽지 않도록 간절히 구하라 라는 모르드개의 간청이었습니다. 그때 에스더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도 왕이 부르지 못해서 아직 벌써 한 30일 동안 왕 앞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먼저 왕 앞에 보이는 자는 죽게 되는 법이 있는데 왕이 만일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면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서 전하자 모르드개는 의미심장한 이 말을 합니다. 에스더, 네가 왕궁에 있어서 혼자 목숨을 건질 것이라 생각하지 말아라. 네가 가만히 있게 되면 너와 너의 아버지 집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에스더야, 지금 네가 왕후로 되어 있는 것, 왕비가 되어 있는 이것이 이때를 위한 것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그러자 모르드개의 말을 늘 잘 경청하고 순종하는 에스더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다 모여서 나를 위하여서 금식하고 기도하되 3일 동안 먹지도 말고 음식에 물도 다 먹지 말고 기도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나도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한 후에 법을 어기고 왕을 만나러 나아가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다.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에스더가 이 왕이 부르기 전에 먼저 나아가면 안 된다는 그 법을 어기고 왕 앞에 어전뜰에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 왕의 눈에 발견되고, 그러나 이 왕의 사랑을 받고 왕의 금규를 받고 왕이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원하는가? 내가 너의 소원을 다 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왕을 위한 잔치를 베풀고 하만도 함께 초대하소서라고 에스더는 이야기합니다. 그 잔치에 초대되었던 하만, 그 자리에서 또다시 다시 한번 이 왕을 위하여 그리고 하만과 함께 이 잔치를 배설하겠다고 하고 초대를 하는 에스더의 모습이 기록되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왕후 에스더가 배설한 첫 번째 잔치에 이어서 두 번째 또다시 초대된 하만이 너무도 기분 좋게 나는 또 그 가운데에 왕비가 배설한 그 잔치에 초대되어서 왕과 나밖에 있지 않아 라고 하며 기분 좋아 궁궐에서 나오는 그 장면이 오늘 본문 함께 읽은 내용입니다. 하만의 이 태도를 보니까 한껏 자만심이 높아진 것처럼 보입니다. 이 하만에게 인사도 하지 아니하는 그 대궐 앞에 있는 모르드개는 정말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하만은 친구들을 불러 모으고 아내에게 이 일을 다 고합니다. 여기서 불러 모은 친구들은 그냥 가까운 친구라기보다는 아주 가까운 모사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친구일 가능성이 높죠. 부인인 세레스 역시 그와 함께 모사로서 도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모르드개를 죽일 방책을 논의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매달기 위해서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워 그를 죽이자라고 말합니다. 50규빗이라고 하면 거의 22m, 23m 정도 되는 길이입니다.
건물 6층, 7층이나 되는 높은 아주 긴 장대입니다. 결코 낮지가 않습니다. 모르드개를 매달기 위하여 그 큰 나무를 준비해둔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그것은 자신의 높음을 나로 인하여서 나에게 인사하지 아니하는 이 모르드개의 죽음을 많은 사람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에게 지금 이 하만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자신에 대한 무서움을 나타내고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하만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하만이 11절에 하고 있는 자기 자랑의 이야기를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뿐만 아니라 왕비까지 자기를 높여준다는 겁니다. 내가 하만이다. 내가 하만이다. 그러니 자신에게 인사하지 아니하는, 아니 전부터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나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절하지 아니하는 이 모르드개가 얼마나 괘씸하고 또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 내가 이 나라의 2인자인데 감히 나한테 인사를 안 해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이렇게 높아진, 교만이 높아진 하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깨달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교만은 사람을 악하게 만듭니다. 교만은 사람을 악하게 만듭니다. 이 교만은 어떻게 만드는가? 교만은 자기 자신이 최고인 줄 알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교만은 타인을 돌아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교만은 주위를 볼 수 있는, 주위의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시야가 좁아지게 합니다. 계속해서 한없이 높아지기만 하였던 이 하만은 자신을 무시하였다고 여기는 이 모르드개를 죽이고 싶어서 철저하게 그에 대한 분노를 통하여 그 옆에서 친구들과 이 아내 세레스는 그것을 더 부추기며 이 마음을 크게 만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13절에서 말한 것처럼 모르드개는 유대인입니다. 이미 민족의 특성상 아말렉 왕족의 후예인 하만으로서 늘 마음에 들지 않는 유대인, 그 유대인이었단 말이야. 이 모르드개를 죽이고 싶어하는 그 정당한 이유 하나만으로 이 하만은 더 추가시키고 있는 것이죠. 교만은 하나가 되게 하지 않습니다. 교만은 하나가 되는 것을 막고 오히려 교만은 갈라서게 분열되게 만듭니다. 하나 되는 것은 나를 내려놓아야 하고 서로 다름을 인정해야 받아들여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주장해야 하고 내가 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다 관철시켜야 되기 때문에 누군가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게 되고 이것은 하나 되는 것을 늘 막고 분열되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지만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며 이해하고 노력해야 되는데 교만은 이미 나 자신 외에는 다 하찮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나 자신이 최고입니다. 나 외에는 그 누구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가 되려면 타인을 인정하고 때론 타인을 나보다 더 높게 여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만에게 있어서 모르드개가 저지른 죄가 무엇입니까? 아니, 모르드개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습니까? 에스더서 전체를 다 훑어보아도 모르드개가 누구를 살인한 적도 없고 사기를 쳐서 누구에게 해를 입힌 것도 아니고 음해하지도 않았고 특별히 싸우거나 폭력을 가한 적도 보이지 않습니다. 혹여 모르드개가 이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기 때문에 이 조카 에스더의 권력을 통해서 자신의 지위가 좀 높아질까, 그 권력에 자신의 부를 축적할까 했던 모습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만의 교만은 이미 모르드개를 죄인으로, 자신에게 머리 숙이지 아니한 것을 큰 죄로 여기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왕의 명령으로 하만에게 인사하라고 했으니 왕의 명령을 어긴 것은 잘못입니다. 그러나 모든 죄에 다 사형을 언도할 수는 없습니다. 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하만은 자신에게 머리 숙이지 아니한 모르드개를 대역 죄인으로 몰아가고 하만을 심지어 사형의 심판을 자기 마음을 따라 이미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어떠합니까? 사람들의 칭찬에 한껏 고무되다가 교만해지는 그런 적은 없었습니까? 교만해져서 다른 사람을 우습게 본 적은 없습니까? 나는 저들과 달라. 나보다 못하는구만. 별 볼 일 없네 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내 맘속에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하만은 어떻게든 모르드개를 자신 앞에 무릎 꿇게 하기를 원하였을 겁니다. 아니, 더 나아가 그를 죽여 지금 말한 것처럼 장대 끝에 매달고자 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내 앞에 무릎 꿇리게 하고 싶은 사람이 왜 없겠냐는 겁니다. 아니, 무릎 꿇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나에게 순종하고 내 앞에 인정하고 내 앞에 허리 숙이게 하고 싶은 사람이 왜 없겠냐는 겁니다. 나의 기분 하나에 나보다 힘과 권력이 월등한 약한 자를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려 하는 마음이 사람에게 왜 없겠냐 하는 겁니다. 그러한 욕심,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하고자 하는 욕심이 왜 없겠냐 하는 것이죠. 어린 아기를 보아도 보면 어린 눈앞에 있는 장난감들 보면 다 자기 손에 쥐어야 하고 내가 놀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놀기를 원하고 다른 아이들이 괜히 뺏어가서 만지면 울며 떼쓰고 하는 그런 모습 본 적 없으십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 모두 우리의 본성 가운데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픈 대로 내 욕심대로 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그런 곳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는 것입니다. 하만, 늘 못된 사람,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 했던 죽어 마땅한 교만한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물론 그렇지만요, 내 속에 이 하만과 같은 모습이 없었는지 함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신분의 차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만은 아무리 높아져 봐야 왕의 대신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하만이 높아질 수 있는 신분의 최고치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신하의 위치 그보다 더 높아질 수 있을까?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에스더 이 여왕이, 왕비가, 여왕이 아니죠. 왕비가 잘 보고 잘 대접해 준다고 해서 그가 왕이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나 저렇게나 아하수에로 왕의 신하라는 겁니다. 그 이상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만이 어떤 쿠데타를 일으켜서 군사를 일으켜 정권을 뒤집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어차피 하만은 신하이고 그 이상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것을 적용하고자 한다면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 것과 함께 적용하자면 우리는 아무리 높아지려 한다 하여도 또 누가 나를 자꾸 부추겨서 나를 교만하게 만들려 한다 하여도 그것으로 인해 신분 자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신분은 늘 똑같다는 것이죠. 그렇게 높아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고 예수님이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는 피조물입니다. 엄연한 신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높아진다 해도 창조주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반열에 오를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교만해지다 보면 그 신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잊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높아지다 보면 잘한다고 잘한다고 칭찬해주고 하다 보면 내가 정말 잘난 양 으쓱대고 교만하고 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단들은 대부분 교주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내가 재림한 예수라고 말하는, 하나님과 동급과 같은 반열에 돼 있다고 하는 그 교만한 자들이 교주라는 겁니다. 내가 교만하여져서, 여러분, 내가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혹 앉게 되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교만해지면 쉽게 그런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그 영광, 칭찬 가운데 내가 그것을 빼앗아 버리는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가로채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죄의 시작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게 된 것이 바로 죄의 시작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만의 교만을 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아직 결정한 것도 아니지만 하만과 그의 아내, 그의 친구들은 이미 마음에 그를 죽일 것을 생각하고 결정하고 높은 장대를 준비할 것을 준비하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이미 그들의 마음에는 모르드개를 처형해 버렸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결정권이 하만에게 없지만 이미 아하수에로 왕, 즉 왕에게만 있던 그 결정권 자신에게 가져와 이미 결정해 버렸습니다. 자기의 말 한마디면 아하수에로 왕이 당연히 들어줄 거야 하는 말이죠. 교만을 통한 악해져 버린 마음 가운데, 그리고 자신에게 죽일 권세도 없는 신하인 신부님에도 하만과 그의 아내, 그 친구들은 이미 그들 마음 가운데 판결을 내려버리고 모르드개를 잡아 매달 나무를 준비합니다. 하만이 아무리 높아져도 왕의 자리 그보다 높이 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높아져도 우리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창조주보다 높을 수 없습니다. 창조주의 반열에 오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내 마음대로 결정해버리고 판단해버리고 그것으로 끝내는 것도 아니고 행동까지 옮겨버릴 때가 우리에게는 없었습니까?
나의 삶을 되돌아볼 때 나는 교만했던 적은 없습니까? 교만은 자신밖에 모르게 합니다. 교만은 남에 대해서 관용하지 못하게 합니다. 교만은 남에 대해서 잔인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교만은 내가 가진 아주 작은 힘이라도 그것이 권력이라도 남을 해롭게 하는 데 사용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교만은 내 신분을 망각하게 만듭니다. 교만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도 다 찬탈해버립니다. 교만은 사람과의 관계도 망가뜨리고 교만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망가뜨립니다. 교만이 아닌 겸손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 겸손함을 통하여 이웃과 하나 되고 그 이웃과 하나됨, 이웃과 사랑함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알리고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겸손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교만을 버리고 겸손한 삶, 주님을 따라가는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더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배우며 오늘 하만의 삶, 하만의 모습, 하만의 태도를 통하여 오늘 나의 삶, 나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이와 같이 교만한 마음, 교만하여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고 망가뜨려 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내 안에 있지는 않은지 주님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교만은 관계를 다 망가뜨리고, 교만은 나 자신밖에 모르며, 교만은 주님과의 관계도 다 망가뜨려 버리는 그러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내 안에 교만의 마음이 없는지, 내 안에 욕심의 마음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주님, 주께서 겸손하셨던 것처럼 나도 겸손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겸손의 마음을 따라 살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하시고, 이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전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